작지만 강한 대학, GIST가 과학기술의 새로운 길을 열어갑니다. 놀라운 내일이 시작되는 곳, GIST. 1993년 뿌려진 GIST라는 작은 씨앗 하나. 그것은 한 사람의 위대한 과학자를 제대로 키워내겠다는 약속. 그리고 이를 통해 국가 과학기술 발전에 이바지하겠다는 다짐이었습니다. 5개 학부의 연구중심 대학원으로 출발해 세계적 수준의 연구소들을 잇따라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2010년 학사과정인 GIST 대학이 문을 열며 대학, 대학원, 연구소로 이어지는 전주기적 과학기술 연구와 우수인재 양성 체계를 완성했습니다. 칼텍과 나란히 세계를 향한 또 한 번의 비상을 시작한 GIST. 20년이란 짧은 시간 동안 GIST는 어떻게 세계적인 연구중심 대학으로 성장하게 된 걸까요?
GIST 출발은 늦었지만 성과는 앞서갑니다. 국내 최고의 연구중심 대학을 넘어 세계가 주목하는 대학. 그 힘은 사람에게서 나옵니다. 탐구에 대한 열정, 놀라운 생각, 탄탄한 실력, 그것이 GIST를 베스트로 만든 힘입니다.
교수 1인당 논문 피인용수 세계 2위, 논문수 국내 1위를 기록하며 세계 톱 수준의 연구 역량을 다시 한번 입증한 GIST. GIST가 쌓은 지식재산은 국가 경제 발전의 핵심 성장 동력이 되어 산업계 혁신과 창업, 일자리 창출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독자적인 연구 성과로 세계를 놀라게 하고 대형 국가 프로젝트에 주도적으로 참여하며 국가와 인류가 직면한 문제 해답을 찾아갑니다.
내일을 바꿀 놀라운 생각, 어디에도 없던 도전, GIST에서 시작됩니다.
GIST에 오기 전엔 그저 호기심 많은 아이였지만 지금은 글로벌 과학 리더로 조금씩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나의 잠재력을 믿어주고 아낌없이 지원하는 대학. GIST에서 시야는 넓어지고 지식은 깊어지고 꿈은 더 커져갑니다.
학문의 경계를 넘어 융합하고 개인 연구에서 집단 연구로, 국제적 연구 협력으로 바뀌고 있는 이공계 연구 환경. 교육도 달라져야 하지 않을까요? 글로벌 과학 리더가 되기 위해선 영어 능력은 기본. GIST는 설립 초부터 국내에선 처음으로 영어 강의를 도입하고 영어 학위 논문 작성도 의무화했습니다. 학생과 교수가 1대1 멘토링 방식으로 공부하는 차별화된 소수정예 이공계 고등교육, 연구에 온전히 몰입할 수 있는 지원 프로그램, 최적화된 연구 환경 속에서 확실한 인센티브를 제공해 연구자들에게 동기를 부여합니다. GIST 대학은 창의성, 협동, 의사소통 능력을 길러 문제를 해결하는 3C1P 인재상을 지향하며 전인교육에 중점을 둔 liberal arts 교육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1, 2학년은 폭넓은 인문 사회과학, 예술교육과 튼튼한 기초과학을, 3, 4학년은 깊이 있는 전공 지식을, 이공계의 틀 안에만 머물지 않고 서로 다른 분야를 이해하고 넘나들며 폭넓은 사고력과 과학적 창의성, 다양성을 갖춘 융합 인재로 성장합니다. 고급 연구 인력으로, 기업가 정신을 가진 창업자로 무한한 가능성을 키워 대한민국 과학기술의 내일을 더 곧고 튼튼하게 키웁니다.
People of different nationalities and languages study and research together on the same campus, leading the world's science and technology. GIST is a global campus in the truest sense of the word. This is the strength that makes GIST compete shoulder to shoulder with the world. Through cooperation, sharing and communication with people of science and technology around the world, GIST is quickening its step.
세계 속에서 당당히 경쟁하고 세계와 함께 미래로 나아가는 GIST. 그래서 지스트를 찾는 외국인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세계적인 이공계 명문대학 칼텍과 협력하는 국내 유일의 대학. 노벨상 수상자를 직접 초빙해 함께 연구하는 4개 노벨 연구센터. 2학년 학부 학생에게 제공되는 UC 버클리 여름학기 수강. 칼텍과 함께하는 대학생 학예연구 프로그램 서프 등을 통해 지스트인들은 세계로 무대를 넓혀갑니다.
UC 버클리에서 경험은 제가 좀 더 넓은 안목을 가지고 그리고 과학에 대한 열정을 확인할 수 있는 매우 좋은 기회였습니다.
칼텍 서프를 통해 세계적인 과학자와 연구진들을 만날 수 있었고 더 큰 과학자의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지스트는 한 발 더 나아가 외국인 교수와 학생 및 외국 손님들이 생활과 의사소통에 불편함이 없도록 영어 대화와 행정 서비스가 가능한 bilingual 캠퍼스 프로젝트를 추진하며 캠퍼스 안에 세계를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지스트에서는 지스트가 곧 세계고 세계가 곧 지스트입니다.
세상에 없던 길을 스스로 만들어 걸어나가는 선구자로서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은 대한민국 과학기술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내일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세계 초일류 이공계 대학을 향한 지스트의 도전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인류가 직면한 거대한 이슈, 미지의 영역을 획기적으로 넓히는 독창적인 연구, 이를 통해 창조되는 새로운 가치, 새로운 생각, 새로운 기술로 새로운 미래를 창출하는 작지만 강한 대학. 최초와 최고를 향한 우리의 꿈과 노력은 세계 속에서 계속됩니다.